N3 제품에 대해서 구성 상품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저기 5핀 조준기가 있고요. 그리고 rest, 삼각솔 rest, 삼각솔 rest고 stabilizer랑 snap sling, 그리고 앞에 그 peep sight, 고무형 peep sight가 따로 추가적으로 들어있고요. 그리고 quiver, 옆에 옆구리에 차서 화살 꽂고 연습할 수 있는 quiver랑 손목형 release입니다. 손목형 release가 들어있고요. 육각 렌치랑 관리해 줄 수 있는 왁스가 들어있습니다. 네, 화살도 10개 들어있는데요. 마찬가지로 이 화살은 좋은 화살이 아니에요. 파이버글라스로 그렇게 파운드를 높여서 쏘시게 되면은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50파운드 이상은 쏘시지 않는 걸로 기본형 연습용 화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게 세팅이 안 됐어요. 세팅이 안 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가 기본 그 조준기라든가 peep sight 기본적으로 다 맞춰서 보내드릴 거고요. 0점 조절도 기본적으로 6m에서 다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. 보시면 T1이랑 M1이랑은 다르게 롤 부분에 좀 약간 틀린 부분도 있고, 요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, 그래서 당겼을 때 훨씬 좀 부드럽게 당길 수 있고, 부드럽고 그 활시를 놨을 때에도 좀 다른 제품이랑은 당연히 진동도 되게 적게 일어납니다. 그래서 M1이나 T1보다는 훨씬 조금 더 깔끔하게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기본적으로 다 세팅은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